반갑습니다. 사단법인 4.16 세월호 참사 진상규명 및 안전사회 건설을 위한 피해자 가족협의회 운영위원장 단원고 2학년 1반 수진아빠 김종기입니다. 세월호 참사로 우리 아이들을 잃고 8년을 지금까지 우리 아이들을 생각하고 앞만 보고 달려왔습니다.
8반 상준이 엄마입니다. 저희 가족협의회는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을 위해서 지금 8년 동안 계속 앞으로 나아가고 있고요. 그동안 아이 유모차를 끌고 오시는 분들, 촛불을 들고 계속 같이 해주셨던 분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피케팅을 들고 같이 해주셨던 피케팅 시민들 분들, 그리고 청와대에서 또 광화문에서 단식할 때, 우리가 행진할 때 다 함께 해주셨던 국민들이 있어서 너무너무 저희가 다행이고 감사를 드립니다. 8주기가 되면 진상규명이 다 되고 책임자 처벌도 될 줄 알았습니다. 그때 왜 구하지 않았는지, 왜 그렇게 방기를 했는지, 책임자 처벌은 왜 안 됐는지, 조사는 왜 방해를 계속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바뀌기 위해서 활동하고 있고요. 엄마 아빠들은 지치지 않습니다. 아이들이 남긴 숙제를 열심히 하기 위해서 또 오늘도 열심히 뛰어다닐 거고요. 8주기를 맞이해서 이렇게 같이 해주시는 국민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4.16 가족협의회 추모부서장 호성엄마 정부자입니다. 8곳에 흩어져 있는 우리 아이들을 데려오는 일, 추모부서장을 맡고 있습니다. 올해 9월 달에 착공식을 하고 공사가 드디어 들어갑니다. 조금이나마 차질이 있을까 봐 마음을 항상 조마조마하면서 일을 하고 있고, 화랑유원지의 도심의 한복판이다 보니 반대하시는 분들도 만나서 홍보도 하고 또 그분들과 같이 봉사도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치지 않을 것입니다.
비록 내 목숨 같은 내 자식은, 우리 아이들은 돌아올 수 없는 길로 갔다면 우리는 여기에서 아픔만 하지 않고 희망적인 안전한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 4.16 가족협의회 우리 부모님들은 지금도 뚜벅뚜벅 걷고 있습니다. 우리의 아이들은 떠났지만 우리의 미래 세대에 우리 아이들이 안전한 나라에서 살 수 있는 그날까지 우리는 앞만 바라보며 확실히 가겠습니다. 네, 전국에 있는 우리와 함께하는 세월호 가족들, 앞으로도 영원히 함께해요.
4.16 가족협의회에서 대협력 부서장을 맡고 있는 단원고 2학년 5반 이창현 엄마 최순아입니다. 지난 8년 동안 저희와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세월호 참사 진상규명은 생명과 안전에 관한 일이기 때문에 우리 일이기도 하지만 여러분의 일이기도 하다는 거 꼭 명심해 주시고 앞으로도 계속 저희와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8년 동안 걸어온 진상규명의 길이 굴곡도 많았고 굉장히 쉽지 않았습니다. 앞에 보이는 노란 선들처럼 앞으로 저희는 이 진상규명의 길을 계속 여러분과 함께 걷고 싶습니다. 지금처럼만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참사를 발생시킨 박근혜 정권 3년, 촛불 정부인 문재인 정부 5년, 8년이 다 돼가지만 우리 가족들과 시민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은 되지 않고 있습니다. 무척 답답하고 화가 나는 현실입니다. 더군다나 앞으로 5년의 기간 동안 우리 세월호 운동이 더 힘들어질 것 같은 것은 불을 보듯 뻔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가족들뿐만 아니라 시민 여러분들께서도 세월호 참사 이전과 이후는 바뀌어야 된다는 그 생각은 변함이 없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이, 아이들이 꿈을 이루며 살아갈 세상이 안전해야 된다는 우리 엄마 아빠들의 염원처럼, 우리 시민 여러분들의 염원처럼 좀 더 안전하고 행복하고 꿈을 이루며 살아갈 세상이 되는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싸우겠습니다. 다시 한번 지난 8년 동안 제 가족들과 함께 해주신 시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